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위대한 의사이신 주님, 성령님의 날카로운 검으로 제 마음을 열어 그 안에 있는 모든 돌덩이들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완고한 돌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죄를 지어도 아파하지 않는 화인 맞은 돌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미움의 돌을 제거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는 불신의 돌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쓴뿌리와 견고한 진을 완전히 도려내 주옵소서. 조금도 남기지 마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그 돌을 제거한 그 마음의 빈자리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살처럼 부드러운 새 마음을 이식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제 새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제 여러분의 삶을 묶고 있던 모든 영적 무감각과 완고함, 냉랭함의 굳은 마음은 완전히 제거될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